반갑습니다. 서벽어린이입니다. 제가 지금 이 삼성 로봇 청소기 가지고 지금 이제 영상을 세 편째 찍고 있는데요. 제가 알리에서 6S 충전기를 하나 구입을 해가지고 지금 부지런히 날아오고 있는 와중인데, 제가 지금 이제 충전 저번에 시켜놨던 거 이제 배터리가 많지 않다 보니까 중간 정도에서 뻗어가지고 제가 이제 청소기에다가 꽂아놨거든요. 꽂아놨다가 제가 이제 3D 프린터로 이쪽 부분에 이제 아답터하고 충전이 될 수 있게끔 이제 뭐 장치를 만들어 주려고 하는 도중에 이제 분해를 뭐 하게 됐는데요. 혹시나 싶어갖고 제가 테스트기로 찍어 봤거든요. 분명히 이 충전등에는 충전등이 들어오지 않아요. 충전이 되고 있다고 알람이 뜨지 않는데 이 배터리가 지금 만충이 돼 있더라고요. 신기하게도. 지금 제가 한번 전압을 찍어 볼게요. 분명히 배터리가 앵꼬가 났던 배터리거든요. 그런데 이게 충전이 되어 있네요. 신기하게. 자, 지금 찍으면 25.14V가 나오는데요. 셀간 찍어보니까 다 4.19, 뭐 4.2V 찍히고 있어요. 보니까 이 플러스 마이너스 입력되는 부하고 나머지 두 개 ID 단자라고 해야 될지 뭐 정식 명칭은 모르겠는데요. 이게 이제 BMS하고 통신을 주면서 만충전 됐다 안 됐다 뭐 이런 것들을 신호를 주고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어쨌든 간에 뭐 이제 그 단자 자체가 지금 사라졌으니까요. 이 충전이 되고 있는 거는 안, 이제 인식을 못 하는 것 같은데, 플러스 마이너스 이쪽 양극이 전류가 나오는가 봐요. 그래서 충전이 되어 있네요, 지금. 아, 괜히 6S 충전기를 주문을 한 것 같아요. 요런 식이라고 하면 지금 홈 복귀도 제대로 되고 있고 청소도 되고 뭐 쓰레기 먼지통도 다 비우고 지금 다 잘 되거든요. 그러니까 충전 표시등만 안 들어온다 뿐이지 지금 다 잘 되고 있어요. 이게 이제 배터리 성능이 좋을 때는 이제 청소를 시켜 놓으면 한 번에 방 청소를 다 할 수 있었는데요. 성능이 떨어지게 되면 도중에 이제 홈으로 돌아와 가지고 충전시키다가 다시 이어서 하는 기능이 있는데, 아마도 이제 그거는 안 되겠죠. 그 기능은 이제 쓸 수가 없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 배터리 성능, 배터리 용량이 얼마나 남았는지 얘가 검수를 못하니까 그 기능은 안 될 것 같고, 배터리 상태만 뭐 양호하게 받쳐준다 그러면 한 번에 다 청소를 끝낼 수 있는 우리 집 규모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절반의 성공을 거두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. 자, 혹시나 이 영상 보고 도움이 되시는 분이 계시다면 뭐 좀 나름 보람이 있을 것 같고요. 뭐 이런 거 싫다 하시는 분은 정품 배터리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죠. 오늘은 이렇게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